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 박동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회적으로 관심과 지탄을 참 많이 받고 있는 범죄입니다. 뺑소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사고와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법률이 적용됩니다. 어, 뭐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도 있고요. 도로교통법도 있고요. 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관한 법률도 있는데, 그중 도로교통법 제오십사 조에 따르면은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운전자가 정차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를 위반할 시에는 도로교통법 제오십사 조 위반으로도 처벌받기도 하는데, 이런 구조조치 없이 만약에 인명사고가 났을 때 도주했으면 그 경우가 앞서 저희가 말씀드린 뺑소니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경우 피해자가 부상에 이르게, 이르게 되었다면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요. 만약 피해자가 사망하게 되면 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합니다. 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이라는 말이 거의 형법에 규정되어 있는, 어, 살인죄에 거의 맞먹을 정도의 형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사람을 살인한 것과 뺑소니를 통해서 사람을 사망한 것은 결국 그 가중을 뭐 서로 따질 수 없이 다 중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구호조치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하죠. 일일이 또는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이 첫 번째 구호조치가 될 수 있고, 또한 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응급치료, 뭐 상식을 통해서 응급치료를 하는 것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피해자에게 나의 인적사항을 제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실컷 구호조치도 하고 자리를 이탈했는데 피해자가 나중에 나의 인적사항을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것 또한 뺑소니로 여러분들께서 억울한 누명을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이 제공이 힘들다면 출동한 경찰관들에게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 사고의 가해자라는 것을 알리고 인적사항을 제공하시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이 뺑소니와 관련돼서 받는 좀 대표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거기에 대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교통사고 후 도주는 무조건 뺑소니에 해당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 제오 조의 삼에 따르면, 어, 교통사고로 인해서 사람을 사상하게 한 이후에, 어, 정차나 구호조치 없이 도주한 경우에, 어, 뺑소니로 처벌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사람이 다치지 않는 경우, 상해가 없는 경우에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뺑소니가 적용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고 미조치 역시 결코 가벼운 범죄가 아닙니다. 사고 미조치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든 사고가 발생하면 즉시 정차하셔서 어떤 조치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음주 사실을 들키기가 무서워서 뺑소니를 하는 경우에 내가 나중에 음주처벌을 면할 수 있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뺑소니를 했는데 도주를 한 이유가 음주운전을 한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논리 자체가 일단은 잘못됐는데요. 여러분, 음주운전도 하셔도 안 되고 뺑소니도 하셔도 안 됩니다. 어, 그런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찰관도 그렇고 우리 대한민국 수사기관들이 결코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교통사고 발생 직후 씨씨티비 목격자들을 통해서 뺑소니를 한 가해 차량의 번호를 특정하고요. 이 가해 차량의 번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신 집을 추적하거나 혹은 실시간 씨씨티비 교통 상황을 통해서 그 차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사고가 발생한 그 당일 담당 수사관들이 여러분들 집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직후 술에 취해서 잠들고 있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음주 측정을 받거나 또는 채혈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남아있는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한 이후에 사고 당시에 여러분들의 혈중 알코올가 얼마가 되는지를 추정하게 돼서 처벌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주를 하시고 뺑소니를 하신다 하셨을 경우에는 사고가 발생한 직후 차라리 음주 사실도 시인을 하시고 교통경찰관한테 뭐 음주사고로 처벌받는 것이 낫지, 음주 사실이 너무 두려워서 뺑소니까지 가게 된다면 그때는 걷잡을 수 없이 여러분들께 형사상 큰 불이익이 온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고가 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음주를 했든 안 했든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너무 이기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피해자의 그리고 피해자의 가족까지 생각하셔서 한번 사람으로서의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근본적으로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경우는 조금 억울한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 피해자가 아무렇지도 않다, 괜찮다, 가라, 아, 다 필요 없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서 믿고 갔더니 이후에 뺑소니로 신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생각보다 자주 있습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할머니를 살짝 이제 뭐 백미러로 살짝 치고 갔어요. 그때 뭐 할머니가 아, 괜찮다, 뭐 총각 가라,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후에 그 할머니의 가족들로부터 뺑소니로 인해서 신고받는 경우가 막 있는데, 교통사고라는 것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후유증이라는 것이 뒤에 나타나는 법이고, 사고 당시에는 괜찮다고 했던 피해자도 나중에 몸이 아파오기 시작하면은 누군가로부터 보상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경우 그분들께서 경찰서에 찾아가서 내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인적사항도 안 주고 그냥 가버렸다, 내가 그래서 신고하게 됐다 라고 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이런 황당한 경우 또는 이런 안타까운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 즉시 차를 정차하시고 차에 내리셔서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을 반드시 전달하시고, 혹은 그 사고 피해자를 병원으로 모시고 가거나 일일이 또는 일일구에 신고하시는 절차를 습관적으로라도 하셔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정말 어린 아이들을 뜻하지 않게 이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괜찮다고 하는 그 말을 당연히 믿어서는 안 되겠죠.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어른에게 자신의 의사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아이와 사고가 발생하셨을 때는 아이에게 인적사항으로 주는 걸로 그치면서, 그치면 절대 안 되고 아이의 보호자에게 연락을 하셔서 사고가 발생했고 내가 가해자이다 또는 사고 이후에 어떤 어, 후속 조치가 필요하면 나에게 연락해달라 라는 식으로 그 아이의 부모님한테 반드시 연락처를 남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오시는 경우에 정말 뺑소니가 아닌데 내가 정말 사고를 인지 못했는데 뺑소니로 몰려서 억울하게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적극적으로 다투셔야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서도 어, 대형 트럭을 운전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어, 우회전 또는 좌회전을 하는 와중에 트럭의 뒷바퀴에 자전거를 가지고 보행하고 계시던 보행자가 부딪혀서 넘어지셔서 사고가 발생했는데, 차가 원체 대형 트럭이고 화물이 적재되어 있다 보니까 사고 사실을 이분께서 어, 사고 당시에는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운행을 계속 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후에 뺑소니로 물, 어, 휘말리게 되셔서 형사처벌도 받게 될 위험도 처, 처하게 되시고 면허 취소 처분까지 받게 되셨는데, 결국에는 어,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억울함을 벗-, 벗고 면허까지 회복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고를 인지하지 못한 경우에는 뺑소니의 누명을 벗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변호사 사무실 방문하셔서 변호사와 상담하셔서 억울함을 벗길 수 있도록 하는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뺑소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사무실에 있으면서 대표적으로 듣게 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께 조금 나눠드렸습니다. 뺑소니는 그 사고의 형태라던가 그 이후에 어떤 발전 과정이 원체 이제 case by case라고 부를 만큼 다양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지금 드린 답변만으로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다 해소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겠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사건에 좀 연루되었다, 피해자이다 혹은 가해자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저희 사무실 방문하셔서 변호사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적절한 해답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법무법인 대륜 박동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